안녕하세요. 한번 만들면 연근을 저장하면서 오래 두고 먹을 수 있는 연근장아찌 만들어 보세요. 식감 좋고 맛도 좋아서 아이도 어른도 맛있게 먹을 수 있답니다. 연근을 씻어주세요. 양 끝을 자르고 껍질을 제거합니다. 손질한 연근은 물에 담가두어야 색이 변하지 않아요. 깨끗하게 씻어줍니다. 영 점 오 센티미터 두께로 썰어주세요. 이때도 물에 담가두어야 색이 변하지 않아요. 끓는 물에 식초 두 큰술, 연근 넣고 오 분 익힙니다. 체에 거릅니다. 뜨거운 상태 그대로 체에 펼쳐두고 사용하기 전까지 식히면 돼요. 그럼 겉이 적당히 마릅니다. 이때 물에 헹구지 마세요. 양파를 크게 썰어주세요. 마늘을 편으로 썰어줍니다. 진간장 삼백오십 밀리리터, 물엿 사백 밀리리터, 식초 이백 밀리리터, 물 사백오십 밀리리터, 멸치액젓 세 큰술, 마늘, 양파, 파 한 개, 다시마 손바닥 크기 한 조각 넣고 뚜껑 닫아 센 불로 끓입니다. 끓으면 약불로 낮추고 오 분 더 끓여주세요. 불 끄고 다시마를 건져내세요. 그 상태로 완전히 식힙니다. 양념이 완전히 식으면 청양고추와 홍고추를 일에서 일 점 오 센티미터 간격으로 썰어주세요. 통에 연근을 담아줍니다. 청양고추, 홍고추 넣어주세요. 양념물 붓습니다. 떠오르지 않게 윗면 누르고 김치냉장고에 삼, 사 일 숙성시키면 돼요. 사 일이 지났어요.
연근장아찌 백 그램, 참기름 삼분의 일 큰술, 깨 삼분의 일 큰술 넣고 섞어줍니다. 여기까지 만들면 아주 깔끔한 맛이 나는 연근장아찌를 먹을 수 있어요. 더 맛있게 먹고 싶다면 여기에 올리고당 반 큰술 넣어줍니다. 올리고당을 넣으면 맛이 더 부드러워집니다. 한 번 만들면 다 먹을 때까지 너무 편한 연근장아찌 레시피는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